안녕하세요. 일 점 일구만 food 크리에이터 김연차입니다. 주말에 눈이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러닝을 합니다. 어린이대공원에서 뛰었는데 이날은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서 걷고 뛰고를 반복해서 기록이 아주 형편없습니다. 일을 봐야 돼서 잠깐 강남에 다녀왔습니다. 시국이 이 모양 이 꼴이라 그런지 다 시일을 가서 그런지 차가 딱히 막히진 않았습니다. 조속한 시일 내에 태평성대라고 누구나 행복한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해봅니다. 회전초밥을 갔어요. 사실 운동을 하고 해서 일부러 탄수화물을 찾아 먹진 않아요. 하지만 초밥은 너무 맛있죠. 집 근처에 회전초밥인데 베스트 십이 이외에도 대충 삼, 사십까지 되는 초밥이 더 있습니다. 원래 양념된 걸 먹으면 안 되긴 하는데 장어는 일단 좋으니까 먹었습니다. 양념된 새우입니다. 이것도 엄청 맛있어요. 분한 초밥도 맛있죠. 그리고 나서 활어의 초밥이 없어서 알고 보니까 큐알을 찍어서 따로 주문을 해야 되더라고요. 혼자 먹는 건 아니고 같이 간 일행이 일만이 넘은 기념으로 사줬습니다. 정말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고 요리 유튜버가 요리를 하지 않고 날로 먹은 영상 정말 죄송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